여러분, 깻잎 최근에 드신 적이 언제죠? 여러분이 드셨던 깻잎은 누가 땄을까요? 캄보디아 등에서 온 이주노동자들입니다. 어필에서 작년 누가 내 생선을 잡았을까? 라는 캠페인을 통해 우리들이 접하고 있는 수산물의 대부분이 이주노동자들을 거쳐서 온다는 것을 알리면서 차별적인 임금과 보장되지 않는 권리들을 개선할 것을 촉구한 캠페인이 이었었습니다. 원양어선의 칠십육 퍼센트, 연근해 어선의 사십이 퍼센트가 이주노동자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한국인 선원의 임금의 반 정도에 달하는 월급에 가혹하게 일하고 있었으니까요. 최근에 매우 반가운 책을 만났습니다. 우춘희 선생님의 깻잎 투쟁기입니다. 보자마자 생각이 나시죠? 깻잎? 깻잎? 깻잎도 이주노동자들이 따는 건가? 예, 그렇습니다. 수많은 농수산물 역시 이주노동자들을 거치지 않고서는 한국의 식탁에 오르지 않지만 깻잎은 전형적인 노동 집약적 작물인데다가 노동 강도가 워낙 고되어서 한국 사람은 누구도 일하지 않으려고 하는 작물이라고 합니다. 하루에 얼마만큼의 깻잎을 따야 하는지 아시겠어요? 하루에 만 오천 장, 깻잎 만 오천 장을 따서 열다섯 상자를 채워야 한다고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평균 열 시간 사십팔 분을 일해야 하고요. 더운 여름에 한 달 동안 삼백삼십 시간 이상 일하고 딱 이틀만 쉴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책 깻잎 투쟁기는 단지 깻잎이 우리들의 식탁에 오르기까지 과정 속에 이주노동자들의 역할과 위치를 알려주는 것만이 아닙니다. 고용허가제 하에서 농업에 종사하는 이주노동자들의 현실과 제도적 한계가 엄청나게 상세히 그려져 있습니다. 캄보디아 여성 노동자 속행씨의 사망으로 공론화되었던 비닐하우스 속 임시숙소. 그런데 수십만 원씩 숙소비가 한 사람당 임금에서 공제되는 현실. 표준 근로계약서와 달리 두 시간씩 실제로는 초과 근무를 매일같이 요구받아도 아무런 임금을 받지 않는 현실을 그립니다. 최근 헌법재판소에서 또다시 합헌 결정이 난 사실상의 노예제인 고용허가제의 문제가 어떤지 상세히 보여주기도 합니다. 임금체불이 만연해도 고용주의 성추행이 있어도 부당한 지시가 있어도 이탈 신고가 두려워서 또는 이후에 성실 근로자를 인정받아 다시 한국에 들어올 수 있기 위해서 참고 견딜 수밖에 없는 현실, 그런 현실 말입니다. 그리고 막연히 언급되는 너희 나라로 돌아가 힘들면 그래 여기서 돈 많이 벌, 벌잖아 뭐가 문제야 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얼마나 앞뒤가 안 맞는 이야기인지를 이 책을 보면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책의 제목에 부합한 내용인 제사 장 깻잎밭 여성들이 가장 눈에 들어왔는데요. 왜 깻잎을 재배하는지, 깻잎 재배에는 왜 이주노동자들이 일하게 되었는지, 이제는 일하려는 사람도 아무도 없고 나이가 많으신 한국의 할머니들은 사용하고 고용하는 것보다 이주노동자들을 고용하는 것이 훨씬 이득이라 왜 농촌에서 두 팔 벌려 이주노동자들의 노동을 통해 많은 수익을 올리고 환영하고 있는지를 보면 과연 누가 누구를 이용해서 돈을 벌고 수익을 벌고 있는지를 현장의 모습을 통해 알 수 있게 됩니다. 또 실제로 고용허가제나 이주노동에 관한 제도가 현실과 완전히 어긋나 있다는 것도 알게 됩니다.
정부가 만들어 놓은 고용허가제 하에서는 인권 침해를 당하는데 오히려 농어촌에서는 사람이 모자라 미등록 체류 상태의 근로자라도 당장 원하고, 오히려 제도를 벗어난 미등록 체류자들은 비닐하우스에 살 필요도 없고 고용허가제의 갑질에도 시달릴 필요도 없고 임금도 더 이상 착취당하지 않고 높고 고용주들도 행복해하는 이런 상황. 지금의 한국의 상황에 고용허가제라는 옛 제도가 사람들을 합법적으로 노예처럼 부릴 수 있게 하는 그런 잘못된 제도일 뿐 아니라 한국의 노동 현장에도 사실 전혀 맞지 않은 낡은 제도라는 것도 보여주는 것이죠. 책을 다 보다 보면 수많은 캄보디아 여성들의 삶과 경험, 가슴 아픈 이야기들이 마음속에 남게 됩니다. 한국 사회가 얼마나 바뀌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들의 삶과 자유가 이주노동자들의 희생에 얼마나 기대어 있는지를 알게 됩니다. 마음이 숙연해질 수밖에 없죠. 고추, 토마토, 딸기, 계란, 김, 돼지고기, 우리들의 밥상에 오르는 먹을거리들. 농어업에서 일하는 임금 노동자 열 명 중 네 명은 이주노동자들이라고 합니다. 이들의 손을 거치지 않고서는 이들의 저임금과 빈번한 임금체불, 다양한 인권침해 과정에서 발생하는 착취에 기대지 않고서는 오늘 여러분의 식탁은 이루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만나는 먹거리를 볼 때 이 책이 떠오른다면, 이주노동자들의 권리를 위해 연대할 마음이 떠오른다면 이 책의 역할은 충분하고 너무나도 소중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춘희 선생님의 깻잎 투쟁기, 캄보디아 이주노동자와 함께한 천오백 일이었습니다.